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옆으로 돌아서. 옆으로 돌아볼게요. 옆으로 돌아서 볼은 바닥과 가까운 갈비뼈, 저는 오른쪽으로 돌았어요. 그러니까 오른쪽 갈비뼈, 갈비뼈 밑에 볼을 집어넣고 두 다리는 이너 다리처럼 아주 예쁘게 다소곳하게, 내가 내 발을 봤을 때 발이 지금 발 뒤꿈치가 엉덩이 밑에 있는가 한번 확인. 예쁘게 다소곳하게 다리 모아서. 그리고 나서 위에 있는 손은 바닥을 짚고, 혹시 목이 불편하시면 이렇게 목을 살짝 손으로 받쳐주셔도 돼요. 이렇게 계셔도 되지만 뭐 괜찮다면 팔꿈치 구부려서 어깨 아래 이렇게 계셔도 되고 이렇게 계셔도 되고, 중요한 건 지금부터 <laughs> 볼은 쿠션이 아니에요. 집에 있는 쿠션이 아니에요. 기대고 있으면 안 돼요. 지금부터 내 옆구리가 볼을 찌그러뜨리면 안 돼요. 최대한 볼 원래의 모양 유지시키기. 네. 선생님 거는 커가지고 더 최대한 볼 모양 유지시키기. 지금부터 이건 쿠션 만들면 안 돼요. 볼 모양 유지시키기. 네. 그리고 위쪽에 있는 다리만 무릎을 펴볼게요. 무릎 폈을 때도 편다리의 발목은 내 엉덩이 밑에 있는가, 일직선으로 내 다리가 고속도로 잘 나 있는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들어올린 발은 포인 할게요. Flex 말고 포인. 발끝 쭉 뻗어내기. 자, 볼 중요한 건 얘예요. 얘 쿠션 아니에요. 찌그러뜨리면 안 돼요. 계속 바닥 쪽 허리 들어 올리면서 그대로 발 살짝만 띄우고 무릎을 구부릴 때 무릎을 앞쪽을 향하도록 가져와 보세요. 다시 펴볼게요. 근데 무릎을 하늘 쪽으로 구부릴 거예요. 바깥쪽으로 살짝 돌려서 쩍벌한 상태에서 무릎을 어깨 쪽으로 구부려 당겼다가 천천히 펴볼게요. 네, 내 엉덩이가 뒤로 누우려고 하면 안 돼요. 그대로 옆을 저를 바라보고 있는 상태. 제일 중요한 건 볼 쿠션 <laughs> 만들지 않게, 볼 찌그러뜨리지 않기. 내 몸이 일자로 딱 되어 있을 수 있게 옆구리 길이가 달라져 있지 않게 당겨와 볼게요. 하나. 그렇죠. 옆구리를 더 찌그러뜨리지 않고 당겨오기. 둘. 그렇죠. 하늘 쪽 옆구리 찌그러뜨리지 않고 당겨오기. 셋. 후. 그렇죠. 넷. 후. 다섯. 세 개만 더. 오케이. 하나. 볼 찌그러뜨리면 안 돼요. 볼 찌그러뜨리면 안 돼요. 둘. 후. 한 번만 더. 셋. 후. 하고 버티기, 버티기, 버티기. 괜찮으면 위에 있는 팔도 떼볼게요. 옆구리, 옆구리, 옆구리 볼 찌그러뜨리지 않기. 4, 3, 2, 1. 손 내리고 잠깐 다리 내리고. 쿠션 만들면 안 돼요. 집이 아니에요. 지금 <laughs> 운동하고 있는 거예요. 찌그러뜨리지 않고 버티기. 혹시 어깨 불편하시면 머리 받쳐주고 이 손으로 좀 지지하셔도 돼요. 괜찮아요? 우리 선생님들? 오케이. 그럼 그대로 그냥 가도록 할게요. 목이 불편하시면 받쳐주세요. 이번에는 똑같이 볼 찌그러뜨리지 않고 옆구리 길이가 똑같은 상태에서 발 떼서 살짝 무릎 끝 하늘 쪽으로 살짝 들어보세요. 무릎을 구부려서 똑같이 당겨왔다가 피고, 이번에는 무릎 구부리지 않고 하늘 쪽으로 들었다가 내리고. 이거 안 돼요. 찌그러뜨리면 안 돼요. 이렇게 볼 안 찌그러뜨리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펴서 들고 후. 그렇죠. And 둘, 볼 찌그러뜨리지 않고 들 수 있는 만큼만. 그렇죠. 셋, 하늘로 볼 안 찌그러지게. And 넷, 다시 하늘로 볼 찌그러뜨리지 않은 상태에서 다섯, 하늘로 세 개 더 이어갑니다. 하나, 무릎 펴고 들 수 있는 만큼만 골반 뒤로 넘어가지 않게. 둘, 위로 후. 한 번 더. 볼 모양 이쁘게 유지시켜주세요. 들고 버티기, 손도 떼고 버티기. 5, 4, 3, 2, 1. 손 내리고 다 내리고 잠깐 쉬고. 괜찮아요? 팔꿈치 아프거나 이런 거 없어요? 혹시 팔꿈치 베기면 요 쿠션 만드시면 돼요. 마지막 하나만 더. <laughs> 동그라미 그린 것만 얼른 하고 올게요. 중요한 거는 볼이 찌그러지지 않은 상태에 선생님 이렇게 넘어가지 않게, 예, 잡으세요. 골반 잡으세요. 오케이. 발을 살짝만 들어 올리고, 뭐 균형이 잘 잡혀요 하면 위에 있는 팔도 떼주세요. 안 잡혀요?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발끝으로 동그라미를 저 벽에다 그릴 거예요. 옆구리 볼 찌그러뜨리지 않게, 볼 찌그러뜨리지 않고 가볼게요. 자, 동그라미 하나. 방향 상관없어요. 셋, 넷, 다섯. 뒤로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버티기 5초. 5, 4, 3, 2, 1. 돌아가겠습니다. 엉덩이 자극 왔어요, 혹시? 이번에는 옆구리 밑에 있었던 볼을 밑에 바닥 쪽에 있는 손으로 잡고 머리 쪽으로 쭉 굴려내고 옆으로 누워볼게요. 다리 모양 그대로. 처음에 이렇게 이너 다소곳하게 있다가 위쪽 다리 쭉 뻗었고 다시 한번 위쪽 다리는 내 몸 일직선. 네, 좋습니다. 볼을 꾹 눌러서 끌어올 건데 지금 앞에 있는 손이 살짝 서포트 해주세요. 바닥을 짚어야 좀 올라오기가 편하실 거예요. 들고 위에 있던 다리는 골반 높이 정도 살짝 띄우고, 얘 띄워야 돼요. 네, 볼을 천천히 한번 끌어오면서 상체를 옆으로 이제 찌그러뜨리면서 한번 일어나 볼까요? 숑, 숑숑숑숑, 그렇죠? 다시 쭝쭝쭝쭝. 오케이. 다리는 계속 떨어뜨리지 않기.
저는 여기 좀 걸어야겠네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지지하고 천천히 머리, 목, 옆구리, 허리. 그렇죠. 다시 또 천천히 내려갑니다. 허리, 옆구리, 목, 머리. 다시 가볼게요. 천천히 위에서부터 옆으로 동그랗게 말아 올려보세요. 오케이. 다시 또 천천히 내려가고. 점점 힘이 좋아지면 앞에 있는 바닥 짚는 손 힘 풀고 가볍게 다시 올라올게요. 숑숑숑숑. 다시 또 천천히 천천히 내려가고 두 번만 더. 하나, 후. 그렇죠. 다시 또 천천히 내려가고 마지막 머리부터 올라오세요. 슝슝슝슝. 올라서 밸런스, 팔 떼고 밸런스, 밸런스. 옆구리를 꽉 집으세요. 들고 있는 다리 내렸다 들었다 시작. 하나, 둘, 후, 후. 다섯, 세 개. 하나, 둘, 들고 5초 버티기. 5, 4, 3, 2, 1. 아이고 쉬고. <laughs> 선생님 반대쪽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방향을 바꾸시면 되겠다. 저도 방향을 바꿀게요. 반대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옆구리 갈비뼈 밑에, 갈비뼈, 허리 말고 가슴 아래 요 갈비뼈 밑에. 갈비뼈로 볼 누르지 않게, 요 쿠션 아니에요. 집에서처럼 이렇게 계시면 안 돼. 널브러져 계시면 안 됩니다. 혹시 목이 불편하면 살짝 이렇게 머리에 받쳐주시고, 괜찮으시면 팔꿈치 아래, 아, 어깨 아래 팔꿈치. 두 다리를 무릎 구부려 다소곳하게 다리 모아두고 내 엉덩이 밑에 발목 있나 한번 체크. 발 뒤꿈치 발목 있나 체크. 한 손은 바닥을 짚고 위쪽 다리는 무릎을 필게요. 자, 볼 지금부터 집중해야 되는 거 요 볼. 집에서처럼 이제 쿠션 만들면 안 돼요. 쿠션. 선생님 팔꿈치 좀 더 어깨 아래. 좀 더 어깨. 볼 찌그러뜨리면 안 돼요. 자, 골반 높이로 살짝 발 띄워주세요. 그리고 나서 무릎 끝을 좀 더 하늘 쪽 향하도록 바깥쪽으로 발을, 다리 전체를 살짝 돌리고. 오케이. 무릎을 구부려서 어깨 쪽으로 한번 끌어와 볼게요. 볼 찌그러뜨리지 않은 상태에서. 네, 둘, 이거 안 되고, 이거 안 되고. <laughs> 네, 다시 셋, 후. 가능한 만큼만. 넷, 후. 옆구리 길이 달라지지 않게. 다섯, 후. 세 개만 더 해볼게요. 하나, 후. 볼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둘, 후. 한 번만 더. 셋, 후 하고 무릎 펴 잠깐 내리고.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무릎을 구부렸다가 펴서도 들었다가 아까처럼 할 건데 요거 제가 일부러 이 볼로 갖고 왔어요. 스마일이 찌그러지면 안 되니까 보여드리려고. 찌그러지면 안 되니까 <laughs> 이렇게 세울게요. 발 들고 살짝 무릎 끝 하늘 쪽으로 돌렸어요. 당겨올 때 무릎 구부려서 후. 무릎 펴서 하늘 쪽으로 살짝만 들면 돼요. 스마일이 찌그러지지 않게 둘, 후. 위로, 후. 그렇죠. 셋, 후. 위로, 후.
And 넷. 위로. 시선 앞을 보겠습니다. 다섯. 위로. 세 개 더. 하나. 위로. 둘. 위로. 마지막. 내 엉덩이가 자꾸 앞뒤로 흔들리지 않게 들고 5초 버티기. 5초 버티기. 손 떼고 버텨볼까요? 5, 4, 3, 2, 1. 잠깐 쉬고. 선생님 괜찮아요? 네. <laughs> 몸이 하늘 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면 안 돼요. 정면 보고 계시면 돼요. 그럼 이번에는 다리를 들어서 옆구리 길이 똑같게 쿠션, 쿠션, 볼 스마일, 스마일, 이쁘게 스마일 그대로 유지한 상태, 일자로 유지한 상태, 발끝으로 동그라미 그릴 때 괜찮으시면 손 떼고 한번 그려볼게요. 안 돼요. 이렇게 되면 손 내려놓기. 동그라미 시작. 하나, 천천히 셋, 넷, 반대로도 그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들고 5초 버텨볼게요. 5, 4, 호흡 편하게 2, 1. 잠깐 쉬고. 아이고, 엉덩이 좀 자극 왔어요? 네, 마찬가지로 바닥 쪽 내려져 있는 손. 저는 아까 손목쯤에 걸어야 더 이렇게 일어나졌거든요. 선생님들 볼 크기에 따라서 편하게. 옆으로 누웠는데 또 한 번 더 확인할까요? 위쪽 다리 저 밑에 발 뒤꿈치가 내 엉덩이 밑으로 딱 있어야 돼요. 일직선. 이 손은 바닥을 먼저 짚어서 지지 살짝 도움을 받으세요. 위쪽 다리, 무릎 핀 다리 살짝 띄우고, 그렇죠. 엉덩이에 딱 힘이 들어있네요. 위로 올라갈 때는 하늘 쪽 옆구리를 꽉 찝으면서 올라갈게요. 머리부터. 볼 누르면서 머리, 목, 옆구리, 허리. 다시 내려갈게요. 허리부터 차근차근 볼 굴리면서 볼을 살짝 눌러야 돼요. 그러니까 올라갈 때 내가 많이 일으켜질 것 같다. 그러면 볼 위에 올려놓은 부분이 몸이랑 좀 가까우면 돼요. 그렇죠. 선생님들 많이 올라오니까. 가볼게요. 다시 한번 올라갑니다. 짚고 머리, 목, 옆구리, 허리. 다시 내려가면 다리 들고 있어야 돼요. 내려갈 때도 볼 천천히 찌그러뜨리면서 누르면서. 그렇죠. 다시 한번 셋. 천천히 목부터. 그렇죠. 옆구리, 허리 꽉 집어서, 꽉 집어서. 다시 내려갈게요. 천천히 옆구리, 목, 머리. 한 번만 더 한번 스무스하게 쓱 올라올까요? 숑, 오. 다시 천천히 내려갈게요. 좌우 한번 비교해 보세요. 저는 이쪽이 훨씬 더 편한 느낌이 있네요. 한 번 더 올라오세요. 목, 옆구리, 허리, 팔 들고 밸런스. 5, 4, 3. 요쪽 다리 들었다 내렸다 5개. 하나, 둘, 셋, 넷. 들고 5초. 5, 4, 3, 2, 쉬고. <laughs> 괜찮아요? <laughs> 볼은 좀 어렸을 때 공놀이 많이 하잖아요. 물놀이 가도 볼 가지고 놀고. 근데 저는 놀이 도구 중에 하나다 그렇게 생각해서 오늘 좀 재밌게 해보려고 그런 식으로 지금 짰지만 힘들죠? <laughs> 엎드릴 거예요. 엎드렸을 때는 가슴 아래 갈비뼈 밑에 스마일이 이렇게 보여야 된다. 갈비뼈 밑에.